뚱 뚱뚱뚱.
맛나면 좋은친구.
MBC 문화방송.
오! 야, 웬일이래.
맛나면 좋은친구 대국민 식욕증진 프로젝트. 여러분, 한 주 동안 맛있는 식사 하셨나요?
네.
네.
오, 대답 감사합니다. 자, 영동고속도로를 따라서 맛있는 것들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고 있고요. 우리는 강원 가명이 있었던 원주에 있습니다. 원주는 굉장히 별명이 많은 도시예요.
교통의 요지, <laughs> 군사도시, 그리고
기업도시 혁신.
기업도시, 혁신도시.
네. 그러니까 기업도시는 뭐예요, 언니?
아니, 그러니까 그 기업 도시는 이렇게 산업체 협력이 대기업과 협력을 해서 그 지역의 뭐 교육, 문화, 뭐 의료시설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구축해서 함께 이제 상승해 나가는 그런 도시를 보통 기업 도시라고 하죠.
와. 특히나 의료산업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 곳이 원주고요.
예.
음.
네, 2005년도에 그 의료 사업이 원주의 활성화가 시작됐는데 지금은 뭐 의료뿐만 아니라 산업도시로 정말 이 원주가 커나가는데 중추 역할을 하고 있죠.
오야, 시장님 나셔.
<laughs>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혁신도시입니다. 혁신도시는 사부님 또 뭡니까?
혁신도시는요, 말 그대로 기존 구상권이 아니면 구도심권이 전부 다 이제 어떤 뭐 콜라보라든가 협력 체계로 인해 가지고 새로운 모습으로 전부 다 상권이라든가 그런 기업, 뭐 도시 이미지가 바뀌는 거죠. 환경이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뭐 모든 거기 인프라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드웨어적인 거, 소프트웨어적인 거 모든 게 기존의 그 도시가 갖고 있었던 특성과는 차별화된 특성화 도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지역 균형 발전의 어떤 또 일환으로 공공기관들이 또 이제 원주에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내려오겠죠. 그래서 국민건강보험공단, 그리고 도로교통공단, 그리고 한국관광공사를 비롯해서 한 11군데의 이 공공기관이 지금 원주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맛집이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다양한 어떤 사업적인 거 그리고 이런 어떤 기관들뿐만 아니라 맛도 이곳에 아주 집약적으로 모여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모로 성장하고 있는 도시가 그럼 원주가 되겠네요.
그쵸.
어떤 걸 드시고 오셨냐고요.
저요?
네, 맛개비가 1등이라는 얘기가 여기에 적혀 있네요.
뭐 기업도시, 혁신도시 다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중앙시장에 있는 도시를 다녀오기 때문에 <laughs> 전통시장 다녀왔고요. 그 전통시장 안에 굉장히 특이한 건 여기 소고기 골목이 있어요.
또 고기를 먹고
네?
소고기 골목이 있어요.
왔어요?
네.
소고기 골목이요?
맞습니다. 수입육 골목이 아니고 한우 <laughs> 소고기 골목.
와.
네.
우와.
저도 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소고기를 아주 한껏 먹고 왔는데, 근데 여러분이 기존에 생각하시던 한우와의 완벽한 차별점이 있으니 네,
그래요?
진짜요?
아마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부터 소고기 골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원주에 와 있고요. 원주에서 또 무엇을 먹느냐.
헐.
정신없다, 평일인데도.
소고기 도시였을 줄이야.
원주의 유명한 먹거리 중에 한우가 있다는 거 아십니까?
와우.
저는 오늘 원주의 한우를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야, 이쪽 골목으로 딱 들어오면 진짜 소고기집이 쫙 있거든요.
뒷골목에.
진짜?
야, 골목으로 다 소고기 골목으로
음. 오, 그렇구나.
아, 사방향이 다요?
소고기 골목 네, 딱 이렇게
저게 골목으로 되어 있어요. 어?
우리 갈 때, 놓쳤네. 저희는 또 이곳에 또 터를 잡고 오랜 마니아들을 네, 또 많이 방문한다고 하는 그런 단골로, 현지 단골로도 유명한데 최근에 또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왔다가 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요?
한 30개 정도의 식당이 제가 또
비우는 곳. 있어요. 예, 저
소고기
한때
골목에.
전문점이요?
고깃집에서 또 알바를 또 엄청나게 많이 했다는 거 아닙니까? 왕년에 숯 좀 피웠죠, 제가.
그래요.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고기 손질하고 계셨어요? 아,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또 카메라 보시고. 안녕. <laughs> 오늘 와, 어떤 거 좀 먹어보면 될까요?
오늘요 모둠하고 갈비살 드셔도 되고요.
네. 아, 오, 아,
모둠하고 갈비살.
크기가 저게 다예요.
근데 모든 가격이 괜찮은데요?
테이블 4개.
괜찮아요?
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우리 보통 한우 이러면 뭐 횡성 한우다, 막 강원도에서는 태백 한우다 막 이러는데 여기는 어디 한우예요?
네. 네. 치악산 한우요.
치악산 한우요?
원주. 진짜 맛있어요. 횡성에서도 열로 먹으러 와요.
알겠습니다. 저는 오늘 치악산 한우 모듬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차돌박입니다.
근데 저렇게 두껍게 썰어줘요?
와, 와, 근데 저 온육이 엄청 육색이 엄청 진해. 그 부채살인가요?
네.
와.
아유, 두툼하다.
세상에.
그러니까 <laughs> 제일 특이한 게 차돌박인 것 같아요.
차돌박이.
저렇게 두툼하게 써놓은 거를 정말 간만에 보네.
갈비살.
어이구.
네, 그러게요. 반찬은 일단 되게 심플하고 이건 암만 생각해봐도 고기에 집중해라 <laughs> 라는 계시가 아닌가.
고기로 승부를 본다. 혼자 다 하세요?
네, 1인 식당이시고 예약을 받지 않으십니다.
우와.
네, 예약을 받으면 또
오.
어우, 화력. 예. 야, 와, 숯 바로 붙어있네.
석쇠가
오, 뭐 이건 <laughs> 일단 불판에서 클래식이 느껴집니다. 아. 네, 드디어 입장하십니다. <laughs> 오, 고맙습니다.
어머!
사장님, 혹시 요거 부위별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오.
네.
여기 요쪽에는 갈비살이고요. 여기는 업진살, 부채살, 치맛살을 심어버려요.
아, 치맛살 안쪽에.
예, 치맛살 여기 안쪽에 있고 차돌이 있어요. 그러니까 불이 세야 고기가 맛있거든요.
야.
그러니까는 이제 불이 셀 때는 차돌보다는 이런 살코기 먼저 구워 드시다가 나중에 이제 차돌 구워 드세요.
아, 그렇죠. 이제 차돌 먼저 구우면 기름이 불쇼가 나니까. 예, 예. 일단 잠깐만. 부채도, 야, 파초선이 왔어. 진짜 부채야. 와.
서유기 찍는 줄 알았습니다. 와.
부채.
아이고.
아까운 고기를.
부채. 부채살 한번 먼저 올리겠습니다.
어우, 탐스럽다.
세상에.
아이고.
그리고 지금 화력이 굉장히 세고 고기가 지금 뭐 다른 식당보다는 좀 두껍게 커팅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이게 좀 얇은 편이니까 한 면을 좀 바싹 구웠다 싶으면 다음 그 반대면은 살짝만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그러니까요. 저렇게 석쇠에다가 해가지고 숯에다가 이렇게 바로 구우면 이렇게 균일하지 않게 익잖아요.
와.
맞아요. 예.
조금 더 익은 데는 또 더 고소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심하게.
야, 이거 뭐 이미 너무 귀하게 느껴져서 소금에.
그러니까요.
아. 앙.
<laughs> 들어가는 걸 깨끗하게.
<laughs>
와, 식감이 너무 좋은데요? 보통 우리 한우 막 먹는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를 강조하는데 뭔가 질감이 좀 있다. 텐션이 있네요. 탄탄해요.
씹을수록 또 고소하고.
오, 오.
그 맛이 정말 좋은데.
야, 고기 향이 정말 많이 느껴진다. 와.
너무 맛있게 먹으면 나도 먹고 싶어지지.
야. 자, 먹어보겠습니다.
청양고추 하나 더 넣어.
청양고추. 오케이.
이야, 진짜 저 원래 그 돼지고기도 그렇지만 소고기 먹을 때 특히나 원래 잘 안 싸 먹거든요.
그렇죠.
와, 근데 한번 추천해 주시니까.
저랑 고기를 많이 못 먹는데.
그래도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요?
네.
야, 독특하다.
오.
업진? 업진.
한 입에 딱 좋겠어요.
야, 업진살.
우와.
아.
잘 구웠다, 잘 구웠다.
오, 아. <laughs>
어우, 고소하겠다.
너무 맛있겠다.
육즙이 폭포수처럼 흘러내리네.
쫙 나와요.
수문 개방하듯이.
정말 주시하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와. 야, 업진 너무 맛있다. 사장님 혹시 고기 드시고 싶으시죠, 지금? <laughs> 그럼 오세요. 제가 한번 구워드리겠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자, 사장님 제가 고기 하나 구워드리겠습니다. 일단 저 이거 치맛살.
잘했네.
네.
치맛살 한번 이거 구워서 나눠 드시죠.
누가 사장님을 위해 고기를 구워드리겠어요, 진짜.
그러니까요.
아유, 세상에.
<laughs> 야, 근데 치맛살도 야.
근데 내가 좀 특이한 게 좀 바짝 구워서 먹는 스타일.
아, 그래요? 오, 알겠습니다.
소고기를.
제가 바짝 구워드릴게요.
사부님처럼 웰던으로 드시는.
저는 항상 손님에게 맞춥니다.
<laughs> 그러네요.
바뀌었어요. <laughs>
오, 정성 들여서 굽고 있네요.
아, 그럼
고기는 참 잘 구워요, 진짜.
더 바싹일까요?
고기는?
고기도.
여쭤보는 거예요.
저 이거 반 잘라서
오케이.
<laughs>
손님이 요구사항이 많네. <laughs>
사장님 엄청 유쾌하시고 재밌고
자, 여기서 이제 취향으로. 네.
이건 내가.
오, 역시 저는 요 스테이크 같은,
어우, 딱 잘 구웠네요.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야, 특이한 장면이네. <laughs> 둘이서.
괜찮아요, 치맛살?
야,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보통 치맛살 요 정도면은 탁탁탁 그냥 안심같이 왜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고 끝나는데 계속 그 고기 질감을 계속 유지하네. 진짜. 아, 고기 씹는 맛이 궁금하신 분들은 진짜 이 식당 완벽하게 추천합니다. 와.
그 씹는 그 몇 번의 순간이 계속해서 육향을 올려요.
자, 대망의 차돌 들어갑니다. 아,
오.
안쪽에서 그 맛을 계속 느끼게 해요.
지금 마음이 웅장해진 거예요, 너무.
아, 장관입니다.
와. 나 이런 차도
빨리 올리라.
<laughs>
처음 보네, 진짜.
오늘은 사장님이 맛친구셔가지고.
와. 차돌의 두께, 아, 이거
아니, 저렇게 크게 큼직하게 구웠을 때는 어떤 느낌일지 저도 궁금하네요.
그러게요.
먹고 싶어지는 소리.
이 소리 진짜 그죠?
아, 빗소리.
여기서 뒤돌아서 갖고 저거 하면서 이 소리 들어봐요.
와. 와.
와.
와. 이게 뭐야? 와.
잘 어.
잘 굽죠? 야, 이거 한 입씩 먹으면 진짜 이건 너무 사치다.
한 번에 먹어보지 그랬어요.
이렇게 해서.
가능한지 궁금한데.
진짜 차돌박이를 한 4겹, 5겹을 응축해 놓은 맛이에요.
우와. 우와. 자, 갈비살.
우리가 보통 차돌 먹으면 차돌 먹으면서 막 육즙이 흐른다 이러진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차돌은 빨리 싹싹싹 착 먹자. 쫙 먹는 순간 터집니다. 예. 그리고 그 기름 맛이 확 올라오는데 너무 진짜 맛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하시는지 알겠네. 이것만 지금 따로 먹어보니까 보통은 파향이 되게 강하게 팍 올려주는데 은은하게 돌아주네요, 이게 실파가.
저 한수 한수.
아, 그니까, 맞아, 맞아, 맞아.
개운하게. 고기를 먹고 나면
진짜 친구같이 얘기하네요.
야.
아니, 두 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고기로 대동단결. <laughs>
굽기 정도는 다르지만 그래도 고기 하나로 사이좋게.
자, 갈비살.
아, 맛있겠어요. 갈비살.
사장님도 이제 자연스럽게 드시네.
<laughs> 편안하게.
<laughs> 아주 편안하게 드시네.
갈비살도 역시 마찬가지네요. 고기 씹는 맛이 살아있습니다.
식감이 좋구나.
네.
와. 그럼요. 좀 시원시원하게 구워봐요. <laughs>
아, 좋아.
와, 오, 너무 예쁘다.
좋죠?
사장님이 고기 정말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런 사장님도 없으셨고 이런 손님도 없었던 거예요. 어우, 정말 잘 구워졌어요.
야, 이제는 파 딱 파채. 딱.
아, 근데 저 파가 진짜
파채가 아니지.
파무침.
아.
아, 파절이. 야, 이거 매력 있다, 실파. 진짜 매력 있다. 나 이거 한번 해봐야겠어요.
<laughs> 심지어 사장님 같은 그릇을.
예전에 파절이만, 파채로 하는 파절이만 해봤었는데, 그냥 가끔씩 해서 먹었었는데, 아,
또 쪽파네요. 그죠? 쪽파?
예, 쪽파.
실파로 한번 해봐야겠네요, 진짜.
아니, 실파, 실파, 실파. 근데 정말 독특했어요. 되게 좋더라고요.
아무리 고기가 맛있어도 마지막 하나는 뭐 쳐야 되잖아요, 이게. 뭐 없어요?
된장찌개.
아, 사장님 진짜?
냄비밥을 해주세요. 예.
사장님 재밌네.
즉석에서 냄비밥을요? 우와, 저것도 진짜 맛있겠네.
예, 예.
와, 옛날 생각이 나네.
찌개를
매콤하게.
아, 예술입니다. 디포리 넣고, 예.
폴이 들어가고.
디포리 넣고 막장 넣고 예술입니다, 저거.
뭐 두부라든지 다른 채소를 넣지는 않는데, 그죠?
예.
우거지에다가 디포리, 고추.
자, 오십니다. 된장찌개님이 입장하십니다. 오, 이야, 색깔 봐라. 와.
아, 어떻게 냄비밥을 해주시지?
그러게요. 그리고 딱 비벼 먹기 좋게 아주 넓은 그릇에 주시네요.
와, 그러면 이거
꼭 드셔야 돼요.
어허.
섞고, 이거 섞고,
아, 반찬들을 섞어서.
예.
어머, 어머.
어휴.
아!
저거 예.
우거지도. 와, 디포리 봐. 고등어야, 고등어. 와.
아이, 그건 좀 살 발라 먹지 그랬어요, 그러면.
아, 왜 진짜.
와.
저 장 딱 떠갖고 딱 비비거든요.
와.
와, 정말 맛있습니다, 저거.
<laughs> 이야. 아니, 기다리면서 한잔 한 거 아니죠? <laughs>
<laughs> 진짜 맛있게 먹네.
오.
진짜 맛있었어요.
정말 개성 만점이고요. 예.
오.
고기 러버들한테는 무조건 오셔야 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후식을 고민하는 분들, 사실 고깃집 가면 여러 후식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괜찮아요. 그냥 고기 드시고 무조건 냄비밥 드시고 가시면 됩니다. 마지막 남은 냄비밥과 된장찌개 먹고 저는 퇴근하겠습니다. 이 모든 거, 아, 더워.
<laughs>
아, 고기 먹으면서 땀을 내네. 이 모든 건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중한 인사와 함께. 아, 참 소고기는 아우. 소고기는 역시 소고기네요.
네.
아, 입에 그냥 침이 가득하게 고이네요.
아우. 아름다운 소고기 잘 봤습니다.
일단 촬영이어서 초록병이 가장 아쉬웠다는 거.
아.
예. 와, 그냥 그 본능이죠, 본능. 한 절음 첫 절음 딱 먹자마자 바로 꺼내, 냉장고에서 꺼내가지고 쫙 하고 싶은데, 와, 근데 정말 이게 저 고기 다 이제 고기들 좋아하시지만 여기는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한우에 대한 생각을 갖고 가시면 혹시라도 실망이라기보다는 놀라실 것 같아요. 전혀 다른 이 고기의 식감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요?
예. 어?
어떤 차이였어요?
내가 한우를 먹으면서 이런 식감을 느껴봤었나? 전 단언컨대 이 집을 가보시지 않았으면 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떤 식감이, 그러니까 이게 치감이 좀 다른가요?
누군가는 네, 맞습니다.
조직감이 좀 달라요?
예, 조직감 달라요. 그러니까 조금 누군가가 만약에 한우 입맛에 길들여져 있는데 부드러운 식감에 길들여져 있다면 이 식당을 가시면 이거 좀 질기지 않아? 라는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이게 첫 번째 좀 생각하고 가셔야 될 부분이고, 근데 진짜 제가 느꼈던 거는 한우를 먹으면서 이런 육향을 씹으면서 이렇게 강렬하게 느낀 적이 있었던가?
오,
없었습니다. 저는 처음이었고, 예.
그래요?
그리고 내가 한우를 접하면서 이렇게나 고기가 식감이 좋다고 즐겼던 적이 있었을까? 전 없었습니다.
그래요?
네, 이 식당에서 딱 접하면서 아, 조금 놀랐어요. 아, 맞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보면 너무 부드러운 것만을 추구하다 보니까 고기의 본질인 씹어야 맛이지 이런 것들을 우린 좀 간과하고 있었던 건 아닌가.
그럼 살짝 야생미가 좀 느껴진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클래식들은 소고기가 약간 마블링이 좋아서 고소하고 부드럽다면 치악산 한우는 약간 더 야생미가 느껴져.
그럴 수도 있. 약간 진짜 치악산 뛰어놀 것 같아.
근육질이 느껴지는 약간 그런.
약간 뭐 이만한 게 있잖아. 막 이런 게 곱상하게 이렇게 아잉 아잉 이런 게 아니고 막 이래가지고 진짜 그게 느껴지네.
아, 근데 또 한면으로는 궁금한 게 이런 거죠. 왜냐하면 막개비가 먹은 게 우리 흔히 얘기하는 특수 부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름 붙이기를 누가 붙였는지 참 잘 붙였는데 뭐 업진살, 갈비살, 치맛살, 부채살 이런 부위, 차돌박이 이런 부분들이 사실 소 한 마리를 두고 봤을 때 많은 비중을 차지하진 않잖아요.
치맛살, 부채살.
그래서 특수 부위. 근데 맛 또한 진짜 또 아주 기가 막히긴 해요.
이게 또 맛있어요. 적은 양인데도. 그 특수부위가 뭐 소나 돼지고기에서 나오는 한 마리당 나오는 소량이 아주 극히 적은 그 특정 부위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원래 특수 부위라고 하는 말 이전에 원래 이 뜻을 같이 하고 있었던 맥락의 말이 있었는데, 특수 부위의 숨은 말이 뭐냐면 뒷고기, 뒷고기.
뒷고기 들어봤어요.
뒷고기.
뒷고기.
뒷고기 들어.
돼지고기 했을 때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소나 뭐 돼지의 뒤쪽에 있는 부위의 그 부위 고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
뒤로 빼돌렸다고.
뒤로 빼돌린 고기란 뜻으로 뒷고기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1980년대에 모 지역에서 그 도축 이제 하시는 그 정형사들이 발골살들이 비선호 부위인 뭐 볼살 뭐 아니면 콧살, 눈살, 턱살, 항정살 이거를 이제 빼돌려서 그 주변에 있는 이제 포장마차라든가 아니면 뭐 선술집이라든가 이런 데다가 물밀교환하고 용돈을 받아 쓰거나 이제 소주를 한 잔을 했단 말이에요.
아.
그렇게 썼던 고기 이름이 이제 뒷고기인데 이게 어감상 그 지역에서 그 지역을 조금 그 말 때문에 안 좋게 보는 거예요. 선입감이 이 말을 바꾼 거예요. 특수부위라고. 예.
어허. 근데 차돌박이 아까 먹을 때 정말 이런 그림은 처음 봤어요.
저 처음 봤어요. 아니, 저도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차돌박이는 그냥 땅땅하게 얼려져 있는 상태에서 얇게 썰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돌돌 말려 있어서 그걸 구우면 이렇게 싹 펴져서 먹어야 되는데.
그렇죠. 이게 보통 차돌박이가 왜 그렇게 얇게 썰겠어요? 사실은 이거를 두껍게 먹으면 질기니까. 그리고 왜 양지를 삶겠어요? 그냥 먹으면 질기니까. 사태를 왜 삶겠어요?
질기니까.
질기니까.
<laughs>
예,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데 여기에 차돌박이는 사실 상식을 깬 거죠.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요.
저 처음에 이제 꺼내가지고 차돌박이를 도마에서 써는 걸 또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그냥 칼로.
보통은 이제 육절기에 이렇게 얇게 썰어서 내던가 아니면 뭐 팩에 썰린 것들을 이렇게 해서 내시던가 이러는데, 어? 저거 질기지 않을까? 막 그랬거든요. 더 맛있대? <laughs>
요즘에 근데 우리가 고기를 먹으러 가보면 예전에는 고기를 보관하는 곳이 아예 주방 뒤에 있었기 때문에 노출이 잘 안 되기도 했었지만 요즘 고깃집은 가보면 이렇게
아, 맞습니다.
맞아요.
보이는 곳에 그리고 또 수족관에 넣어두는 경우가 있어요.
예, 맞아요. 보통 전에는 볼 수 없던 풍경이었는데 이렇게 들어가면서 뭐 오른쪽에 아예 손님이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세팅했거나 그런 데가 꽤 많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그쵸.
그걸 왜 그런지 아세요?
보통 우리가 그 예전에는 우리 그 이 고기 문화에는 없었던 건데 이제 그 aging이죠, 숙성. 숙성이 기본적으로 두 가지인데 wet aging, dry aging 이렇게 두 가지인데 우리가 수족관에서 보는 걸 wet aging이라고 하죠. 그리고 dry aging 같은 경우는 따로 작업장이 있는 곳을 통해서만 이제 보기 때문에 실제로 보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요즘에 우리는 wet aging 형태의 어떤 수족관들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예, 근데 이제 이 고기, 우리가 이제 보통 접하는 소고기나 이런 게 도축을 하고 났을 때 그 사후 경직이라 그래서 사실은 이게 근육이 이렇게 수족관에 지금 말했던 식으로 좀 이렇게 숙성할 수 있는 시간, 그렇게 했을 때 이 경직된 부분이 풀리면서 가장 부드러운 맛을 준다고 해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수족관에서 많이 보관을 하죠.
그래서 우리 막개비가 또 그렇게 모든 분에게 감사 인사를 올릴 정도로 맛있는 소고기를 또 드시고 왔다는 거.
네.
이렇게 되면 또 배 아픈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사부님.
<laughs> 빈도수가 확실히 좀 적어요. 고기를 드시는 빈도가. 그런데 사부님 이번에는 또 소고기에 밀리지 않을 정도로 원주하면 또 이렇게 자랑하는 네, 대표 음식을 드셨다면서요.
어? 뭐지?
원주가 최고로 치고 또 이 음식은 대한민국의 뭐 3대, 뭐 4대 이렇게 그 범주에 등수 안에 드는 원주의 음식이에요.
오, 적어도 동메달 이상이에요.
그래서 소위 원주식이라고 하는
그게 뭐죠?
원주식?
음식이 있어요. 그걸 먹고 왔습니다.
원주식.
원주식.
화면 보십시오.